아, 요거로 다 그냥 한 미쳤다. 오늘 한번 땡겨봐야겠고. 저번 때는 뽑기로 한번 대박을 봤으니 이번엔 사다리 게임으로 한번 대박 한번 쳐봐야겠고. 아, 이제 영업 시작해볼까? 음. 멈춰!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 왜 하는 거야?
그냥 심심해서 해봤어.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너 왜 또 왔어? 너 저번에 어, 여기 망하라고 두 번 다시 안 온다고. 어, 그게 아니야?
저는 셋째예요, 셋째. 그 형은 모자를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안, 안 쓰고 있었고 마스크도 달라요.
뭐라고? 셋째라고? 도대체 니네 집은 몇째까지 있는데?
어, 그건 모르겠어요. 어제 동생이 또 태어났어요.
일단 됐고, 왜 왔는데?
어, 어 저거 뽑기 하려고요.
어이! 이거 끝났어.
어, 뭐야. 그러면은 뭐가 있어요? 그러면은 없으면 저 갈래요.
아니, 가긴 어딜 가, 여기 왔는데. 일로 와봐. 일단 가위바위보 짜봐.
가위가위보.
일로 와봐.
아, 뭐야! 뭐예요? 왜 때려요?
아, 일단 맞고 시작하는 거야.
어, 어, 아니, 왜, 왜 때리고 시작해요?
아니, 내가 짱둥이 형들한테 쌓인 게 있어가지고.
어, 성격 되게 이상하네. 아, 진짜 오늘은 그럼 뭐 있어요?
자, 오늘은 자, 사다리 타기 게임이라고 들어봤어?
아, 그거 막 이상한 막광 당첨 정할 때 그거 하는 거잖아요.
이게 스릴 있고 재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저씨도 한번 이거 만들어봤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게임 한번 해볼 테야?
한 판에 얼마예요?
이거?
아, 만 원 아니죠?
아유, 아니요. 여섯 판에 오만 원.
어? 그거 너무 비싼데요?
한 판에 만 원보다 여섯 판에 오만 원이 더 싼 거 아니야?
그건 맞긴 한데, 근데 그냥 사만 원에.
아니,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아, 할 테니까 그럼 여섯 번 할게요. 첫 번째는 다섯 번째. 됐어요.
오케이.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뚜루두루두루두루 뚜루두루두뚜 뚜루두루두뚜 뚜루두루두루두루.
여기
그거 뭐야? 그거 뭐지?
비밀이야, 비밀.
과연. 어, 멀리도 가네요. 그지? 그지? 오.
자, 하나, 둘, 셋.
뭐야? 오, 나이스!
요, 학생.
이거다. 도메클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있다. 이거.
참, 학생 운도 좋네. 꽝을 이렇게 많이 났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가지고 갈 수가 있어?
아, 그러면 타임게이저부터. 신비아파트 안 나오겠지?
아이, 그렇게 야박한 사람이야.
우와!
오버하게.
랜드로 슈퍼래요. 나이스.
오, 학생, 학생 형들보다 틀리게 그냥 아주 금손이네, 금손. 그냥 딱 뽑자마자 슈퍼 레어. 야, 거기는 또 뭐, 어? 거기도 나오는 거 아니야?
꺼져!
구매크에서는 이제 무조건 나오니까.
아야.
오, 자마젠타 꽝이네. 아, 아저씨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육만 원인데 지금?
아니, 슈퍼 레어를 뽑고선 그렇게 나한테 그런 말 하면 어떡해. 그, 지금 인터넷 한번 찾아볼까? 얼만가?
어, 찾아봐요, 찾아봐요. 육만 원보다 싸겠지. 만 원.
만 원 하네, 만 원.
그래도 오만 원이나 남는데요?
땅을 파봐, 만 원이 나오나. 만 원이 어디야.
아니, 이거 너무 비싼데?
이런 게임도 해서 재미도 보고, 어? 만 원짜리 카드도 뽑고. 이해가 아니야?
그런가?
일단 사만 원을 더 줘봐.
왜요? 싫어요.
아이, 사만 원 줘봐.
아, 이거 또 사기네.
아, 사기 아니야. 사만 원 빨리 줘봐.
아, 저 전지에서 십만 원이라 안 돼요.
그러니까 사만 원 줘봐. 이걸 줄게, 아저씨가.
오, 이거 뭐야?
이걸 주고 랜덤팩 몇 팩을 줄 테니까.
오, 이거 다 주는 거구나.
아이, 다는 아니지.
이만큼만 가져.
어, 가져가.
오케이.
그러고선 그거는 집에 가서 깎.
사만 원은 왜 받았어요?
카드값은 받아야지, 아저씨도.
어, 그럼 도로 환불해주세요.
아이, 딱 십만 원 채워야지 사람이 기분이 좋은 거야.
이거는 못 팔아요?
그건 못 팔지. 에이, 받았으면 빨리 가.
안녕히 계세요. 아, 집에 왔으니까 이거 전부 다 까봐야지. <laughs> 이거 뭐야? 이 아저씨 또 사기네, 이거. 아, 아 잠깐만. 이거 포장 이상한데, 이거? 아, 설마. 아니겠지? 하, 이게 뭐야? 천사막. 아우. 잠깐만. 전부 다 그런 거 아니야? 이거는 포켓몬 스티커네. 양심은 있네. 그래도 포켓몬 띠부씰 하나 넣어줬네. 그러면은 양심 있으니까 이것도 포켓몬 띠부씰이겠다. 에이, 설마.
어림도 없다.
하, 이 아저씨 진짜. This is 아우, 아우, 누굴 호구로 하나.